아, 마스터이 어려워.
자, 여기.
아니, 이것은 개빡마!
안녕하세요, 개빵녀입니다. 오늘 영상은 정글마이. 시작부터 인비싸움 치열하네요. 잡았고 이 킬 개이득이죠? 시작부터 전라인 노점멸로 갱루트 잡기 쉬워졌네요. 원래 선레드 하지만 전라인 노점멸이기 때문에 무조건 선레드 갑니다. 선빵 날리면 이길 확률이 높기 때문에 와드 막아주고 먼저 수확 터트려주세요. 한번 굴린 스노우볼 계속 굴리는 게 낫겠죠? 아, 트페 먼저 눈치 깠네. 아, 트페 골가 반밖에 안 씹혔네요. 바위게 먹을 때는 미드봇의 상황을 봐주는 게 좋아요. 그래야 빠른 백업 및 로밍이 가능하기 때문이죠. 트페 갱각 나왔죠? 앞 무빙 치면 돌아가는 게 좋으니 잠시 대기. 포탑 세대 맞더라도 알파로 한 턴 피하면 살죠? 게이드. 특히 봇이 핑와 깔아놨을 때 가장 좋은 복개깡이죠. 안녕. 뒤지고 아깝고 살았고 빵태 갈 데 없죠. 이거 전면 안 쓰는 거 보니 알파 유도인 것 같은데? 맞네. 자살 유도. 빵태 죽었으니 칼같이 카정해줍니다. 바로 복갱각이죠? 불치가 한 개만 끌거나 뛰어도 잡는 상황입니다. 수확 들어가는 소리 잘 지내.
일로와. 아, 아깝다. 호응이 가장 좋은 붓을 가는 게 가장 좋죠? 폭발이 나왔기 때문에 알파만 들어가도 한 명은 무조건 잡습니다. 아우, 불치호응 개쩌네. 불치 깜빡이 좀 켜고 들어가라. 둘 다 깜빡이 없네. 말이 동결하구만. 결과는 좋네요. 나이스. 이거 들어가면 잡죠? 저봇 노궁이라 굳이 원딜 기다릴 필요 없어요. 아, 죽을 것 같지만 뭔가 잡고 싶다. 와, 손하고 빵뜨스턴 피했는데 아깝다. 야스오의 스플릿. 스플릿 하려면 너도 마이하네. <laughs> 빵태 상황반장. 흑백올카는 최대한 피해주는 게 좋아요. 이득 봤으니 집 가기 전에 오브젝트를 다 챙겨갑니다. 물용 맛있고. 지니까 지렸다.
와, 점멸 실화냐? 그렇게나 잡고 싶냐? 전체적인 분위기가 압도하는 상황이기 때문에 정령을 먹어주는 게 좋겠네요. 죽긴 했는데 이득이죠? 손화국이랑 나랑 상극인가? 맞질 않네. 와, 아직도 살았어? 내 거야, 일로와. 진입각 나왔죠? 마이 진입각은 별거 없어요. 딸피 어그로에 끌리면 그게 진입각입니다. 억제까지 밀고 귀한 자는 항상 다 챙겨주도록 해야죠. 일로와. 미역국이었죠? 아마도 마지막에 대한 한타 같죠? 손화국은 이제 맞고 싶어도 못 맞겠네. 대체 언제 맞출래?
게임은 마무리된 것 같죠? 여러분 조, 구독, 좋아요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음번에 또 만나요.